어. 날씨 미쳤다. 빨래부터 하자. 빨래는 이게 최고죠. 옛날에 집 소개할 때도 찍었지만 아이고 귀찮아. 이게 진짜 최고입니다. 아침이 더 맑아서 아침에 빨래를 많이 해요. 오후에 하면 안 마를 때가 많아. 근데 날씨가 좋아져서 이제 오후에 해도 괜찮을 것 같기도 하고. 아, 오늘 뭐 하지? 오늘 세수만 할래. 아우, 잠만 깰래. 어제 아침에 먹으려고 사온 이 분 삼십 초. 시작. 다 됐다. 짜잔, 생각보다 퀄리티가 괜찮아 보이는데? 오늘 오물이라 양이 꽤 많겠군. 먹어보겠습니다. 이타다키마스. 어떻게 여기부터 먹어볼까? 고기 있는 부분. 아, 진짜 우리나라 불고기 맛 난다. 맛있다. 아, 집에서 밥을 해먹지는 않고 밥솥이 없거든요. 근데 가끔 밥 먹고 싶으면 그냥 햇반 같은 거 사 먹는데 오늘은 또 어제 편의점에서 이게 너무 맛있어 보여가지고 사왔어요. 뭔가 편의점 퀄리티 치고 맛있어 보이지 않나요, 이거? 이게 이번 달에 새로 나온 거던데 한정판이에요. 한정 도시락이 되게 많아, 일본은. 반찬이 땡기는군. 짜잔. 진미채까지 해서 먹으면 좀 느끼한 게 덜할지도. 킹기라기니다. 음, 맛있다. 아침에 쉬고 저녁에 나가. 음, 오늘 낮에 약간 시간이 남는데 영화를 보러 갈까 머리를 자르러 갈까 고민 중이야. 하나 보고 싶은 게 있는데 그걸 볼게요. 머리를 자르는데 오천오백 엔이야.
야, 머리 비싸니?
일본은 좀 미용값이 비싸. 그래서 지금 고민된다니까? 다음 주에 서울 가서 잘라? 그럴까?
짠. 하하, 대충 씻고 나왔고 일단 오늘 여섯 시 출근인데 그 전에 머리를 자를지 영화를 볼지 아직 결정을 안 했지만 나갈 계획이 있으니까 나갈 준비를 하려고 화장을 한번 해보려고 하겠습니다. 봄바즈인 삼 번 패드를 근데 이거 화장할 때 시간이 있는 날에는 이걸로 좀 각질 같은 거 또 눌러주면서 준비하는 것 같아요. 좋아 이거. 지금 뭘 할지 고민인데 뭐 하죠? 저 진짜 회색 옷 안 어울리지 않나요? 너무 칙칙한데? 유니클로의 앤디 워홀이라고 <laughs> 한정으로 나온 거라고. 날씨가 너무 좋아. 심지어 이제 에어컨 안 틀어놓고 바람만 불어도 너무 시원해서 행복합니다. 아무튼 칙칙한 얼굴을 빨리 칙칙하지 않게 만들어보자고. 선크림도 발라줍니다. 선크림이 제일 중요해. 양현종 선수 보셨죠? 선크림 그렇게 발라야지 이제 여러분 피부에 타지도 않고 그리고 피부 노화가 더 적게 오는 걸 깨달았어요. 다음은 세잔느의 유브이 블루 베이스입니다. 저 이거 한국에 있는 친구한테 추천을 받은 제품이거든요. 이거 쓰면은 진짜 얼굴에 기름이 하나도 안 진다고? 제가 진짜 한 여름 내내 진짜 매트 쿠션만 발라가면서 기름 안 지지 않고 기름 질 건 다 지고 또 피부는 갈라지는 그런 쿠션만 썼다가 이거 쓰고 정샘물이나 피 같은 촉촉한 베이스를 쓰는 걸로 바꿨거든요. 근데 너무 좋아. 흔들어준 다음에 진짜 소량씩만 발라서 덮어서 올려줘야 돼요. 안 그러면은 이게 피부에 발랐을 때 뭉칠 수가 있어요. 이게 진짜 매트하더라고. 그래서 혹시 피부 지성이시거나 아니면은 내년 여름을 대비해서 건성분들은 사셔도 나쁘지 않지 않을까 하는 생각. 기아의 이범호 하와이또 이범호. 끝! 진짜 끝! 이제 머리만 하면 돼. 짠! 오늘의 외출 준비. 외모 체크! 여러분, 아무튼 저 결정을 끝냈어요. 우선 영화를 보러 갈래. 머리는 자르고 싶긴 하거든요. 한 요만큼? 지금 너무 길렀어. 일단 머리는 좀 더 고민을 해보고 영화는 이번 주면은 이제 끝날 수도 있기 때문에 일단 영화를 먼저 보고 그 다음에 생각을 해보겠어. 그래서 영화를 지금 예매를 하려고요. 아하. 우선 토호시네마즈 들어갑니다. 뭐야? 토호시네마즈에 들어가. 제가 보고 싶은 영화가 이 라스트 마이 루저? 어디서 볼까? 에, 자리가 이거밖에 없다고? 시부야를 한번 보자. 에, 시부야도 자리가 이거밖에 없다고? 아, 자리 다 나갔네. 그럼 그나마 아까 조금 뒷자리였던. 가서 예약하고 싶은데 종이 티켓 받고 싶긴 한데 지금 그게 중요한 게 아니야. 짠.
선택해야 돼요. 아, 너무 비싸. 이천 엔이나 해. 말도 안 돼. 수요일날 보면은 천삼백 엔이긴 한데 어쩔 수 없어. 애플페이, 더 시네마 신주쿠 페이. 결제 완료. 티켓이 나오지롱. 결국 이 고민의 끝은 영화였다. 짠, 나의 요즘 제가 지금 영화를 보러 가기로 했는데 영화 시간이 조금 남았어. 그래서 요즘 나의 취미 기타 치기. 암튼 요즘 연습하고 있는 건 되게 많은데 지금 제일 연습해야 되는 건 이거지. 야에 이마모 파워 이터 이모 멋진 파도에도 그라지 잘생겼다 이모모. 근데 기타 고수가 너무 되고 싶은데 사실 한 시간 연습해놓고 이십 년 일한 사-, 이십 년 연주한 사람처럼 된다는 건 사실 말이 안 되는 거겠지? 그치만 나는 노력 없이 항상 이뤄내고 싶어. 이거 제가 기타를 사실 어디서 배운 건 아니고 처음 혼자 해보는 거예요. <laughs> 혼자서 독학했어. 옛날에 진짜 초등학교 때 클래식 기타라고 이렇게 막 피크 안 쓰고 하는 그냥 기타를 한번 배운 적이 있거든요. 통기타 비슷하게 생겼는데 클래식 기타는 좀 달라. 그때 배운 거 한 이 개월 배웠나? 말고는 기타 한번 배운 적이 없어가지고. 아, 아이미용 콘서트 예매해야 되는데. 아, 이거 치다 생각났다. 아이미용 콘서트가 이미 도쿄권 다 나가서 나고야에서 십이월에 하는 걸 지금 예약해볼까 생각하고 있었거든요. 그것도 해야 되고 이번 달에 십일월에 열리는 프리미어리그 있죠. 프리미어리그 예선전 말고 본선 토너먼트랑 결승전을 일본에서 해요. 그래서 그 티켓도 지금 예약을 받고 있어서 그것도 예약하러 가야 돼. 한국이 올라올 수도 있잖아. 한국이 일, 이 위로 올라오면은 볼 수 있다고 도쿄돔에서 한국을 보러 가야지. 근데 티켓값 진짜 비싸더라. 아무튼 이렇게 연습을 한다. 여니소 외출 진짜로 한다. 헤헤. 잠깐 영화 보기 전에 점심을 먹으러 왔습니다. 일단 들어가자.
짠! 점심을 대충 때우고 영화관에 가고 있습니다. 제가 오늘 보는 영화가 라스트 마일이라는 영화고요. 혹시 일본 드라마 보신 분들은 알 수 있는데 언내추럴이라는 드라마 혹시 아시나요? 법의학자, 법의학자? 사후 이제 사망의 원인을 찾는 그 의사의 이야기거든요. 여자 의사인데 이시하라 사토미가 연기했던, 아무튼 언내추럴의 세계관이 있어요. 또 언내추럴 다음에 이제 미우 사공오사라고 그 세계관에 감독님이 이번에 또 하나의 작품을 만들었는데 그게 드라마가 아니라 영화로 만든 거예요. 그 영화로 만든 그 작품이 라스트 마일인 거지. 그 언내추럴 세계관을 굉장히 좋아해서 그 드라마를 다 봤기 때문에 이거는 보지 않으면 안 돼. 그래서 가야 돼. 그래서 예약을 했다. 또 시네마. 신주쿠 또 시네마 도착. 짠. 확실히 우리나라보다 뭔가를 다양하게 파는 느낌? 아, 시나몬을 먹어본 적이 없으니까 오늘은 다른 걸 먹어요. 시네마이크 팝콘, 네, 아플 시나몬 아직 코라 제로 데.
コーラゼロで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来ました。よく振ってお召し上がりください。
はい。
にかいレシートのお渡しです。お気をつけてお待ちくださいませ。
はい。
いってらっしゃいませ。
애플 시나몬 맛인데 저번에 먹었는데도 맛있어서 저는 이 나나방이기 때문에 가겠습니다. 헐, 미쳤다. 굿즈로 주인공들 스티커 이렇게 받았어. 이야, 특전인가 봐. 대박. 짜잔, 이렇게 꽂을 수 있는 게 진짜 편합니다.
そしてここからは東宝シネマズがオリジナルでお送りするハリウッドからの最新
개꿀. 이거 다 먹었네. 나왔다. 야, 저 영화 보고 나왔어요. 근데 와, 제가 그 이 세계관이 있다고 그랬잖아요. 미쳤어. 영화가 메인이 아니라 그 전에 했던 드라마의 스핀오프 느낌이었어요. 그래서 그래서 그런가. 근데 너무 재밌었다. 이시하라가 나올 거라 생각도 안 하고 아무 생각도 안 했거든요. 근데 다 나왔어. 이 오에스티를 부른 게 다 요네즈 켄시였거든요. 이 드라마들. 마지막에 엔딩 크레딧 올라갈 때 나온 노래 너무 좋은 거야. 그래서 검색해봤지. 잡동사니라는 노래인데 어, 너무 좋아요. 한국에서도 개봉한다니까 혹시 좋아하시면 봐도 될 듯? 저는 그치만 이제 출근해야 돼요. 아, 아 너무 싫어. 그냥 이러고 집에 가서 맥주 한잔 하고 싶은데 그치만 출근해야지 뭐. 아무튼 그렇습니다. 재밌었다. 여운이 가시질 않아. 막 특전도 받고 이래가지고 너무 좋아.
And Ikebukuro. この電車は代々木、新宿、新大久保。
왠지 공포영화 같은 퇴근길이지만 그렇습니다. 오늘 최악이에요. 마지막에 정리하는데 쥐를 봐버렸지 뭐람. 최악이야. 기분이 안 좋아요. 원래 배고팠거든요. 배가 안 고파졌어. 최악이야. 속 안 좋아졌어 진짜. 전 세상에서 바퀴벌레가 제일 최악일 거라 생각했는데 쥐가 더 최악이에요. 어, 바퀴벌레는 생각보다 선녀였어. 어, 그렇다. 아무튼 오늘 하루도 끝. 갑자기 이게 맛있어 보여요. 짜잔. 여러분, 이게 커피 젤리예요. 이 밑에가 커피 젤리, 그리고 위에가 지금 팥이랑 아이스크림이랑 바나나가 들어있네. 이렇게 해서 사천 원이면 싸지.
マサとカコスサイン見逃す君ほらいつだって動かしてかり合ってこんな勘違いだよ。 Hey hey 侍ハ。
짜잔. 오늘은 오늘 여니소의 밥상은 마제소바와 부타모찌 니꼬미 데스. 이게 참 술안주에 좋다니까. 아, 오늘 밥으로 먹어보자고.